안녕하세요. 캐나다에서 암 진단받고 한국에 와서 치료 중인 수퍼입니다. 이번에는 간염 보균자인 것을 알게 된 이후부터 캐나다에서 진단받은 작년까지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나라의 간암 발병률은 다른 나라보다 높은 편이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비형 간염 어머니로부터의 수직 감염입니다. 고등학교 때 우연히 제가 간염 보균자인 걸 알게 되었고 그래서 부모님도 검사를 받으시고 어머니가 보균자인 걸 알게 되었어요. 그때는 워낙 건강해서 특별히 뭔가를 할 필요는 없었고 평생 건강한 보균자로 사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니까 저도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만 했었죠. 그런데 어머니께서 간암으로 사 년 후에 돌아가시면서 아주 확실한 가족력을 남기게 되고요. 음, 그래서 조사해봤더니 간염 보균 어머니가 낳은 아이 네 명 중에 한 명꼴로 보균자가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희 동생들은 괜찮고 저만 보균자입니다. 성인이 된 이후로는 그래서 정기적으로 초음파하고 혈액검사를 받았고요. 어, 특별히 치료를 받은 적은 없었는데 살다 보면 속상하고 피곤하고 스트레스 받는 일이 생기죠. 그럴 때 한 번씩 검사를 해보면 이렇게 수치가 많이 올라가 있더라고요. 증상은 가슴이 답답하고 소화불량 증세였고요. 눈이 피곤하고 뭐 이런 증상들이 있었는데 처방받은 강장제 며칠 먹고 나면 낫는 수준이었어요. 그때는 젊고 건강했으니까. 그런데 삼십 대 후반쯤 지나서는 이제 보균자가 아니고 만성 간염으로 조금 진행이 됐다라고 들었지만 이천십사 년도에 제가 캐나다로 넘어가기 전, 넘어갈 때만 해도 건강한 보균 내지는 만성 간염 수준이어서 특별히 약을 먹어야 되거나 그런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약을 가져가지도 않았고 그냥, 어, 난 식, 난 건강하니까 뭐 이런 생각으로, 어, 잘 건, 그때 이민을 위해서 제가 캐나다로 갔고요. 십육 년도에 이제 공부하고 취업을 끝내고 그리고 이민 수속을 일 년 반 하는 과정에서 마지막에 건강검진을 하는데 이때 간염 보균, 이 간염 때문에 제가, 어, 이민이 거절당할까 봐 걱정을 되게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저를 진단, 진찰하시는 의사 선생님께서 어, 너는 아마 안 될 거야 라고 하더라고요. 비형 간염에 대해서 잘 모르고 이게 아마 치료비가 많이 드는 병이라고 생각을 했는지, 어, 그래서 그런 말씀하셨지만 결국 그 병원 담당, 국립병원 담당 간호사가 전화를 주어서 어, 너 상태 정도 가지고는 그렇게 거부당할 정도는 아니야 라고 하면서 오히려 A형 간염 주사를 맞게 이렇게 수속을 해주고 그리고 그 간호사분의 말대로 이민 건강검진은 잘 통과되었습니다.
혹시라도 저처럼 이런 간염을 가지고 외국을 나가신다고 하면 캐나다는 어, 이것 때문에 특별히 차별받거나 그렇진 않아요. 이천이십 년 삼월 한국에 코로나가 무섭게 퍼지는 시기에 급한 일로 제가 한국에 잠깐 다녀갔었는데 어, 그때 기본 혈액 검사랑 간 초음파하고 씨티를 찍었어요. 그래서 이때 씨티 상에서도 음, 특별히 이상이 없고 너는 지금 건강한 보균 상태라고 어, 의사 선생님께서 그러시면서 특별히 약이 필요하지 않고 이렇게 건강하게 잘 유지하면 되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천이십 년 그때 삼월이었고요. 어, 그렇지만 캐나다는 간염 환자 수가 적어서 의사들이 그만큼 경험이 부족하니까 발병이 되면 한국으로 바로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을 제가 명심을 하고 갔고, 그때 한국에 있을 때도 제가 캐나, 코로나에 걸리면 어떡하지라고 걱정을 되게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이 주 있다가 캐나다로 다시 돌아가면서 캐나다는 그때 이제 막 코로나가 시작이 될 때였어요. 그래서 내가 혹시 코로나에 걸렸나라는 착각을 하면서 그렇게 하고 캐나다에 들어갔는데, 어, 그래서 제가 걸렸는지 검사도 받고 싶고 또 이상한 몸의 증상이 막 생겨나면서 어, 검사를 막 받고 싶은데 캐나다는 그때 이 큰 세계적인 질병의 이런 역병 속에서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락다운을 해버려가지고 사회 시설, 사회 모든 시스템이 다 완전히 그냥 다 all stop 돼버렸어요. 그래서 의사들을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환자를 대면 치료하지 않고 전화로만 진찰하고, 그러다 보니까 안 그래도 느린 검사하고 진찰이 더 늦어지는 어, 사태가 발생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증상이라고 하면 어, 몸, 제 가슴하고 제 복부 쪽으로 뭔가 이상한 느낌이 정말 동서남북 방향으로 수시로 바뀌면서 어, 이렇게 뭔가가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어느 날은 유방암 같고 어떤 날은 심장병 같고 어떤 날은 간이 이상한 것 같고 어떤 날은 저기 대장이 이상한 것 같은 정말 이상한 어, 증상들이 일어나면서 저 스스로도 이게 뭔지 모르는데 저희 담당 가정의학과 선생님도 뭔지 모르시더라고요. 그리고 만나줬으면 좋겠는데 만나주지도 않고, 위가 안 좋은 것 같으니까 소화제 먹어보라고 하고, 심장이 빨리 뛰는 것 같으니까 심전도를 해보자고 하고, 근데 이것저것 검사를 해봐도 답을 못 찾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정말 이렇게 한 삼 개월쯤 진행이 되다가 혹시 공황장애인가 싶어가지고 어, 정신과 의사를 만나게 해달라고 했더니 간 초음파상 이상이 없으니까 너는 정신과 의사가 필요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폐경 증상일지 모르니까 호르몬 검사를 해달라고 했더니 어, 검사해보고 나서 수치가 조금 높긴 하지만 너는 뭐 약을 먹을 정도는 아니야 라고 하고, 정말 속 터지는 그런 시간이 정말 사 개월이나 이렇게 흘러버렸어요. 캐나다는 무상 의료라는 정말 좋은 큰 장점이 있어서 어, 이렇게 형편이 어려우신 분들도 돈 때문에 병원 치료 못 받거나 그러진 않지만, 문제는 인력 부족으로 인해서 환자가 기다리는 시간이 굉장히, 굉장히 길고, 그 다음에 또 나라 돈으로 국민들을 치료하다 보니까 꼭 필요한 검사나 꼭 필요한 진찰이 아니면 해주지 않아요. 이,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정신과 의사를 만나고 싶어도 저의 담당 의사가 의뢰를 해주지 않으면 저는 정신과 의사 선생님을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의사와 전화로만 사 개월 동안 언쟁하는 중에 정말 제 몸에 있었던 모든 이상한 자, 증상들이 다 사라지고, 사라지고 나니까 너 심전도 검사하러 와, 네 차례야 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미 사 개월이나 지나서 난 이제 심장에 이상이 없으니까 다음번 환자에게, 어, 기회를 주렴, 이렇게 제가 양보를 했죠. 그래서 이런, 이 정도로 느려요, 캐나다는. 그러, 그렇게 하고 이제, 어, 사 개월간 이렇게 제가 좀 몸에 이상이 있었고요. 그렇게 하고 이제 구월 달에, 어, 봄에, 그해 봄에 간 전문의를 만나게끔 서류가 진행이 되어서 반년을 기다려서 이제 가을 구월에 간 전문의하고 이제 만나주는 것도 아니고 전화로 통화를 하게 되었는데, 이때 한 감, 이때 한 검사가 간 섬유화 검사예요. 근데 이때 간 섬유화증이라는 진단을 받게 돼요, 제가. 저는, 어, 이 진단도 조금 의심스러운 거죠. 왜냐하면 봄에 한국에서 씨티상에서 이상이 없었는데 광-, 건강한 간염 보균자라고 했는데 구월 달에, 물론 제가 사 개월간 도중에 아프긴 했지만 구월 달에 간 섬유화증이라고 하면서 비형 간염 치료제 테노비르라는 약을 먹기 시작을 해요. 하루에 하나씩. 그래서, 음, 어떻게 해요? 먹으라고 해야 되니까 이제 먹었죠. 그래서 어, 이때 약을 먹으면서 이제 직장 생활을 계속 했었는데, 어, 이때 문제는 이때 또 제가 직장에서 좀 승진이 되면서 일이 좀 많아지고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아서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도 봄에 다시 복부에 이상한 느낌이 또 생겼어요. 전에 아팠던 것처럼. 그래서 위 내시경하고 복부 엠알아이까지만 했, 엠알아이까지도 했지만 결과는 이상이 없었고, 그러고 나서 그 해 학기가 끝나고 나서 칠월 말에 저희 가족이 드디어 시골을 탈출해서 큰 대도시 토론토로 이제 이사를 가게 되었는데, 이때 열여덟 시간을 운전해서 이사를 가는 도중에 간 전문의의 전화를 받았어요. 에이에프피라고 종양 표지자라고도 하고 간암인지 아닌지를 알려주는 이 검사가 하나 있거든요. 피검사가. 근데 이 수치가 높다고 하면서 저한테 임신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수치가 높다는 건 임신 아니면 간암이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때 임신일 확률이 낮아서 그럴 리는 없다고 했더니 그럼 토론토에 가서 혈액 검사를 꼭 해보라고 이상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저도 토론토에 도착하자마자 혈액 검사를 하려고 했는데 또 여기서 행정상의 delay가 생겨요. 어, 캐나다는 굉장히 행정 절차가 좀 복잡하고 좀 오래 걸리고요. 빨리 빨리빨리가 절대 안 되고 전 주소지, 그러니까 전 주에서 지금 현재 주로 건강 기록이 넘어오는 데만 이 개월이 넘게 걸렸어요. 아니, 이 개월이 아니라 이 주가 넘게 걸렸고요. 음, 이 기록을 요구하실 때는 삼만, 삼십 달러라는 현금을 그 전 병원에 주셔야 돼요. 어, 그래서 이 주 걸려서 그 기록이 넘어오고 예약을 잡고 결과 받는데 최종 이 개월이 걸렸고, 이렇게 해서 또 토론토에서 패밀리 닥터 찾아서 가슴 초음파하고 간 초음파 예약하고 검사 간, 받는데 또 이 개월이 소요되어서 지방간이라는 생각지도 못했던 진단명을 받아요. 그래서 식단 조절하고 운동에만 신경을 쓰는데, 음, 이제 토론토 간 전문의를 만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분도 한 몇 개월 기다렸다가 겨우 시월 말쯤에 만나지도 못하고 통화만 했는데, 이분을 만나기 전에, 어, 이분께서 이제 그 지방간이라는 이 초음파 결과지를 믿을 수가 없다고 대학병원으로 와서 씨티를 찍고 보자고. 왜냐하면 에이에프피 수치가 너무 높아서. 그래서 씨티를 찍었는데 삼 센티미터 암 종양이 보인다고, 매스가 보인다면서 너는 지방간이 아니라 간암이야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어, 놀랬죠. 한국에서 찍은 씨티상으로 이상이 없었고 봄에 노바스코샤 주에서 엠알아이를 찍었을 때도 이상이 없었는데, 물론 혈액 수치가 말해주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시월에 토론토에서 씨티를 찍었는데 삼 센티미터라는 게 갑자기 툭 튀어나왔다는 게 저는 믿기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에 회의를 해봐야 너를 약물로 치료할지 수술을 할지 결과를, 어, 치료 방향을 알 수 있다고. 그래서 저도 이제 미리 준비한 답을 얘기했어요. 아, 답변을 미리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한국으로 가서 치료받겠다고, 당신을 신뢰하지만 한국에, 어, 남편하고 친척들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좀 여기보다는 빨리 진찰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얘기했더니 토론토 의사 선생님도 한국이 암 치료는 잘하지. Fair enough. 맞아. 네 말도 옳아. 라고 하면서 캐나다로 돌아온 다음에 어떤 치료를 받았는지 기록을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생각이 되게 많았어요. 어, 무상 의료인 거, 이 모든 암 치료까지도 다 공짜니까, 어, 여기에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건지, 그렇지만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불안에 떨어야 되는 건지, 아니면 한국에 가는 건 좋은데 한국에 집도 없고 직장도 없고 머물 것도 없고, 이제 집을 사서 토론토로 이사를 왔는데 이제 막 일 년도 안 된 몇 개월밖에 안 사는 집은 또 어떻게 팔고 살림은 또 어떻게 처분해야 되는 건, 처분해야 되는 건지 정말 해야 될 게 많고 생각해야 될 거 많, 생각해야 될 것도 많고 결정해야 될 것도 많아서, 어, 고민이 좀 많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말로 암의 사인들이 보이더라고요. 체중이 빠지고 머리카락이 빠지고 당연히 식욕이 없고요. 소화불량 여실히 드러나고, 그래서 아침에 먹은 게 오후까지도 소화가 안 돼서 점심 겸 저녁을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할 정도로 그렇게 식욕이 뚝 떨어지고, 어, 고민 차에 드디어 이제 한국에 오게 돼서 모 대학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지금은 잘 회복 중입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한국에서 치료받은 거랑 지금까지, 지금 수술받은 지 한 사 개월 넘었는데 오 개월 돼가는데 지금까지 상태에 대해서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 영상에서 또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